건축주님 안녕하세요. <laughs> 왜 갑자기 얼었어 갑자기.
처음이라. 다시 할게요.
<laughs> 그래서 이 집 전체 금액을 창문 가격을 거의 700, 800만 원 정도 다운을 시켰어요. 네. 개구부를 잘못 뚫었을 수는 있는데 창문까지 그걸 맞춰버리면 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시스템 창호의 모든 것 시창모의 한준택 팀장입니다. 여기는 양평 옥천 현장이고요. 저희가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 현관문을 따로 추가 발주하셔서 시공하러 왔어요. 둘, 셋. 둘, 셋.
주문이
여기도 창문이 이제 건축주님과 조율을 하면서 금액을 많이 다운시킨 사례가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쪽은 여기 턱이 있지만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TS로 설계를 했습니다. 근데 처음에 설계가 올 때 어떻게 왔냐면 거실이잖아요, 여기가. 여기 TS, 여기 TS 이렇게 설계가 됐어요. 그래서 저희도 처음에 견적을 드릴 때 그냥 그대로 TS, TS 도면대로 견적을 내드렸어요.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이쪽으로는 나갈 일이 없는 거예요. 이쪽으로는. 그래서 여기는 가볍게 TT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TS로 설계를 하게 되면 문을 빼서 옆으로 밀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일일이 창문처럼 사용하기는 불편해요. 그래서 이쪽을 밑에 고정창 놓고 위에만 창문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설계를 해드렸어요. 또 여기가 소파가 있습니다. 소파, 그리고 저쪽이 TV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공간에서 이 밑에가 걸리지 않게 위에만 열 수 있게 저희가 설계를 변경해 드리면서 금액을 굉장히 많이 다운시켜 드렸습니다. 이쪽에는 여기가 이제 주방인 거죠? 주방. 그래서 이쪽에 환기를 할 건데 여기가 이제 뭐가 들어올 수가 있으니 여기에 가운데 손잡이가 있는 것보다는 아래에 손잡이를 낮춰드려서 사용하시기 편하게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저쪽도 마찬가지로 손잡이를 낮춰드렸어요. 상대적으로 좀 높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낮춰드려서 이쪽에 만약에 소파가 여기 있더라도 소파 여기 팔걸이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용하기 편하게 손잡이를 낮춰드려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이에요. 근데 이렇게 창문이 이미 뚫려 있었어요. 골조가 다 완성된 상태에서 저희가 왔고, 여기서는 이 긴 창문을 반을 나눠서 이쪽으로 여는 거를 많이 설계를 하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전체를 통으로 열고 대신 환기만 하는 식으로 손잡이는 왼쪽으로 낮춰서 그렇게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네. 여기선 지금 대표님이 현관을 설치하고 계시고, 올라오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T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도 거의 환기만 사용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활짝 환기할 수가 있으니 이렇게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네, 여기는 2층 안방인데요. 건축주님 여기 안방 맞죠? 네. 네. 2층 안방인데 늘 말씀드리죠. 이런 사이즈는 보통 가운데를 갈라서 TS로 많이 합니다. 그런데 소방창에 들어가야 돼요. 소방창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폭이 900이 나와야 되고 요 폭이 1200 이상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TS로 하게 되면 이 사이즈가 애매할 수가 있어요. 또 하나 TS로 하게 되면은 이 폭을 가운데로밖에 못하고, 그리고 문이 빠져서 옆으로 가야 되고 금액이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TT로 바꾸게 돼서 밖으로 나가는 것이 자유롭고, 그리고 금액도 많이 다운시킬 수 있고, 또 하나 여기서부터 여기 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보다 길어요. TS로 하게 되면 반으로 나눌 수밖에 없는데 TT로 하게 되면 여기를 자유롭게 넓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가 거의 1100 정도 돼요. 이 사이즈의 문을 환기창으로도 쓸 수 있고, 열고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 닫을 때는 가볍게 잠기고, 문을 빼서 옆으로 가는 TS 방식보다 훨씬 사용성은 가볍고 편하면서 금액을 다운시키고 문 사이즈도 자유롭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도 건축주님과 다 협의하에 만들어진 거고, 그래서 이 집 전체 금액을 창문 가격을 거의 700, 800만 원 정도 다운을 시켰어요. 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같이 저희와 같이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쪽 개구부하고 이쪽 개구부하고 실제로 몇 센치 차이가 났어요. 근데 일부러 창문은 같은 사이즈로 해드렸습니다. 왜냐면 바로 옆에 붙어 있으니까 개구부를 잘못 뚫었을 수는 있는데 창문까지 그거에 맞춰버리면 밖에가 벽돌 마감이거든요. 똑같이 마감이 되니까 그러면 창문 높이가 달라지는 게 확실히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나란히 붙어있는 창은 보통 창문 높이를 맞춰서 설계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어린이집이에요. 아니, 어린이 방이에요. 어린이 방인데 저 밖에서 이 뒷집 뒤에 높은 집이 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 위에서도 이곳이 들여다 보여요. 그래서 이 유리를 불투명 유리로 할까 건축주님이 말씀을 하셨었는데 어차피 블라인드를 한다고 하셨어요. 유리는 한번 불투명으로 바꾸면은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투명을 유지하되 블라인드를 하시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3층 가볼게요. 네, 이 공간을 원래 이 사이즈는 보통 TS로 많이 하잖아요. 실제 설계도 TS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TT로 바꾸게 되면 40%를 절약을 할 수가 있어요. 문을 열고 나가서 닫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TS를 TT로 바꾸는 설계 공간을 찾아내는 것이 건축주님에게는 굉장히 많은 건축비를 세이브할 수가 있습니다. 밖에 한번 나가볼게요. 네, 여기 경치 되게 좋네요. <laughs> 저기 한번 봐봐요. 네, 요게 이제 집 전체 모습인데 지금 이 1층 TS 위쪽에 있는 지 전체가 테라스입니다. 그것도 안방에서 바로 나와서 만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요 앞쪽에서 테라스를 통해서 보이는 view가 어떻게 되냐면 요 경치입니다. 얘가 언덕 위여가지고 약간 봉건제도의 <laughs> 군주처럼 이렇게 이 지역을 다 내다볼 수 있는 풍경인 거죠. 건축주님 안녕하세요. <laughs> 왜 갑자기 얼었어 갑자기.
처음이라.
<laughs> 아니 근데 시창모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공부하다가 이제 저도 집 오는 게 처음이라 공부하다가 이제 타고 타고 들어가서 시창모를 알게 됐죠.
네. 네. 유튜브 보신 거죠?
예, 유튜브로. 그래서 보다가 밤새 보다가 이제 아침에 바로 전화 드려가지고.
그러니까 아침 일찍, 근데 <laughs> 제가 기억나는 게 아침 일찍 전화를 하셨는데 약간 내적 친밀감이 생기셨나 봐.
아, 맞아. 이미 친해.
<laughs> 그죠?
너무 많이 왔어.
그래서 지금 한 팀장님 하는데 목소리에 막 너무 친한 친구야. <laughs> 그죠?
<laughs> 지금까지 편하게 하잖아요.
거의 그날 바로 오지 않았어요, 제가? 다음 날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다음 날 바로 오셨어요.
그죠? 그죠? 예. 집 지으시면서 고생 되게 많이 하셨죠?
뭐 남들 하는 만큼 했죠 뭐.
<laughs> 창호하시면서는 어떠셨어요?
<laughs> 아, 그게 제일 편했죠.
<clears throat> 어떤 부분이 편하셨어요?
그냥 딱 그 팀 시공팀부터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탁탁탁 하니까 체계가 딱 있으니까.
저.
<laughs> 편집, 편집.
<laughs>
팀장님이 실측을 잘 하시고 가셔가지고 문제 없이 잘 됐죠.
금액 많이 세이브 되지 않았어요?
<laughs> 많이 아꼈죠.
그죠?
생각보다 7, 800 아꼈나요?
엄청 아끼셨죠. 하여튼 몇백 단위로 아끼셨고, 대신 저기 열교환기 제가 추천드린 바람에
예, 예, 예. 네네네네. 음, 그래서
<laughs> 열교환기 원래 계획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죠?
예.
그럼 똔똔이네요?
그쵸. <laughs> 다시 간 거죠.
<laughs> <laughs> 그래도 뭐 창문도 들어가고 열교환기도 들어간 거니까.
예, 예,
아니, 창문 하면서 저랑 그 뭐야 벽돌 뭐 그런 거 하면서도 되게 식겁한 순간들 많았잖아요.
네. 와, 그러네요. 생각해 보니까 몇 번.
그죠?
예,
벽돌 쌓았다가 턴 적도 있죠.
예, 예.
한번.
벽돌도 털고 지붕도 털고 다 털었어요. 털 수 있는 거. <laughs> 처음이라.
<laughs> 앞으로는 그 창문을 언제 의뢰하실 것 같으세요?
<laughs> 예. 설계할 때.
그죠?
예.
왜요? 왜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설계할 때 무조건 해야 자재도 아끼고 돈도 아끼고 창문 컨설팅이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하여튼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건 이제 외벽도 외벽인데 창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사실. 해놓고 봐서.
그러니까 생활할 때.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때부터 컨설팅을 받으면서 설계에서부터 같이 협의를 해서 하시면은 훨씬 좋은 집이 될 것 같아요.
혹시 다음에 또 집 지으실 계획이 있으세요?
네, 있어요.
그래요?
네,
<laughs> 아니, 지금 완성도 안 되는데?
네, 또 있어요.
<laughs>
저희 부모님 집도 해드려야 될 것 같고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처음부터 뵙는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하여튼 집이 잘 지어지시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건축주님이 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이 옥천 현장은 건축주님이 골조를 완성하시고 직영으로 공사를 하시면서 저희에게 연락을 주셔서 저희가 빠르게 이 실측을 와서 설계를 해드리고 같이 조율을 해서 만들어진 집입니다. 건축주님의 생활 패턴을 이해하면서 열린 방식에 대한 그 가격과의 상관관계를 같이 설명드리면서 설계를 하는 것이 저희 시창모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혼자 너무 많은 고민을 하시기 전에 저희에게 연락을 주셔서 같이 고민하고 집을 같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정말 원하시는 생활 패턴의 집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저희 시창모는 또 다른 집을 더 아름답게 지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동트기 전에? 아니면 밤에 저기 보드카 한 잔?
보드카.
저기 2층 난간에서 <laughs> 저기서. <laughs> 아, 진짜 좋겠다. 아.